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하, 너무 덥다. 아, 너무 더워가지고요. 아니, 오는데 합정역 너무 더워가지고 아, 진짜 죽을 뻔했어요. 아, 아, 더워. 짜증나. 아, 더우면은 막 짜증이 나. 아, 아, 진짜 미치겠다. 에? 아, 아, 내가 늦, 나 늦었어요? 어, 나 미, 나 늦었어. 아, 죄송해요. 아, 나 몰랐다. 아, 몰랐어. 아, 더워. 아니, 제가 원래 이렇게 늦는 성격은 아니거든요? 근데, 아, 아니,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, 하, 미치겠다. 아니, 뭐 시키셨어요? 어, 왜, 왜 안 시켰어요? 아, 시키세요. 아, 저, 저 음료 시키고 올게요. 음. 아, 지금 살겠네. 아, 진짜 여름 너무 싫어. 짜증. 아, 여름 너무 싫어. 아, 안녕하세요. 아니, 뭐, 이런 일 대일 자리는 좀 많이 나와보셨어요? 아, 별로 안 나와보셨구나. 아니, 저는 좀 나왔었어요. 네, 나왔었고, 사실, 아니, 다른 건 아니고, 저는 이제, 음, 여자친구들 자체가 별로 없고, 그리고 레즈비언 친구는 더 없다 보니까는 약간 뭐, 솔직히 만나는 사람도 만나는 사람인데, 친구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에서 많이 나왔거든요. 네, 왜냐하면은 제가 주로 이제 내 여자 친구들보다는 사실 남자 친구들하고 더 친한 스타일이에요. 그냥 솔직히 말하면은 여자친구가 없어요. 레즈비언 친구도 없고. 그래서 그냥, 어, 남자친구들만 있어서 그냥 그 좀 새로운 친구도 만들고 싶은 겸 해가지고, 네, 이렇게 나왔어요. 네. 아, 아니, 근데, 음, 이렇게 좀 일 대일 하는 거 좀 어색하지 않아요? 나는 엄청 어색하던데? 음, 좀 어색한 마음이 있다요? 그래가지고 되게 가끔은 좀 스트레스도 받아요. 음. 음, 아, 아니, 근데 제가 그 번개 자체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, 근데 가끔은 이게 싫어할 만한 상황으로 갈 때가 저한테는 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를테면 전 지금까지 한 번도 이제 일 대일 번개하고 나서 뭐 애프터나 이런 거를 어, 안 받아본 적이 없어요. 제 쪽에서는 한 번도 이거를 뭔가, 음, 뭐 딱히 좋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도 저한테 자꾸 물어본다요? 그러니까는 제가 음, 어쩔 때는 좀 부담스러운 경우도 되게 많았어요. 그러니까 어, 님 쪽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안 좋은 경험 같은 게 많으신 것 같아요. 저는 안 좋은 경험이라기보다는 좀, 아, 뭐라고 해야 되나, 좀 사람들이 약간 피곤하게 한다? 좀 그런 게 좀 있었죠. 그냥 뭐, 뭐, 술 먹으러 가자고 하고, 뭐, 집에 잘 들어갔나 연락하고 이런 게, 아, 뭐, 모르겠어요. 하, 그거 이런 것까지 다 하면서 막 일 대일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하는데, 근데 어쨌든 뭐 제가 <laughs> 인상이 좀 좁나 봐요. 저한테 자꾸 막 물어본다요? 그러니까는, 어, 자꾸 뭐 막, 나중에 뭐 하냐고, 뭐 영화 보자고 이런 걸 물어보니까는 어, 좀 피곤해요, 솔직히 말하면. 네, 솔직히 말하면 피곤해요. 왜냐하면은 제가 이미 말씀드렸지만은 어, 레즈비언 친구도 저 별, 솔직히 별로 없고 여자들 사이에 있는 것도 좀 피곤해요. 솔직히 저는 어느 정도는 여자들하고 안 맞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남자들하고 있을 때 편하게 있고 막 이런 스타일인데 이제 막 어, 제가 여자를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뭔가 여자들과 그렇게 불특정 다수와 이렇게 만나는 게 조금 많은 경우에 꽤 스트레스로 받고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음, 하여튼 어쨌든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한테 좀 걸리는 게 있다면, 아, 이거는, 이거는 말을 되는지 모르겠는데, 그냥 제 생각인데, 저는 되게 엄마 아빠 화목한 집에서 자랐거든요. 이제 막 집 나갈 때 이제 아빠가 여기 볼 뽀뽀해주고 엄마 여기 볼 뽀뽀해주고 이런 집에서 지금도 오늘도 나올 때 뽀뽀해주고 이렇게 나왔어요. 그리고 어 요즘도 아빠가 저한테 공주님이라고 부른다요? 그러니까는 사실 가정 환경에서 뭔가 힘들거나 이런 적 거의 없었어요. 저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스타일이니까 그냥 말할게요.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오며 가며 만난 레즈비언들 중에 아시다시피 많이들 얘기하지만 좀 가정 환경이 좋지 않은 분들이 너무 많은 거여서 좀 어둡다 그래야 되나? 좀 어둡다, 다크하다 약간 이런 게 있으니까 나까지 기운이 빠지는 거임. 그러니까 내가 진짜 스트레스가 받는 거다요. 그래서 아 그냥 레즈비언 친구들, 뭐 그냥 여자 친구들도 이제 점점 거- 거리 점점 멀어지게 되고. 근데 솔직히 제 입장에서 다른 문제는 또 뭐냐 하면 남자애들이라고 나를 이성적으로 생각하지 않냐는 건 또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진짜 친하게 지내던 남자들도 점점점 멀어지는 거야. 얘하고 소주 마시고 막 이러다 보면은 갑자기 저한테 고백을 한다요? 그러면 내 입장에선 진짜 당황스러운 거임. 그러니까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나 뭐가 문제지? 나 스트레스 받아, 진짜. 아니 근데 님도 근데 좀 집안 사정 같은 거 그렇게 막 안 좋지 않잖아요. 솔직히 이게 대체적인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. 그 님도 그러세요? 아, 이혼. 근데 저희 부모님은 이혼 진짜 안 할 것 같아요. 예. 이혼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. 아니 그러니까는 우리 님께서 님 부모님께서 이제 이혼하신 거는 알겠는데 근데 그게 저는 좀 어쩔 때 보면 좀 공감하기 어려운 게 저희 부모님은 이혼 진짜 안 할 것 같으니까는 내가 정말 이게 아 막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와닿지가 않는다 그래야 되나? 어. 아 어쨌든 어 어쨌든 아 두 분이 이혼하셔서 아 그렇구나. 음. 음. 뭐 어쨌든 그래도 뭐 어둡거나 막 이런 거는 아닐 수도 있지 않나 모르겠다. 음, 음. 아, 모르겠네요. 하여튼 저는 그냥 그래요. 음, 아니, 그냥 저 저는 그런 환경에 자랐고 사랑을 많이 받았고 지금도 공주님 소리 듣고 이러고 있다는 걸로만 그냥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. 아, 아, 여기 근데 제가 추천한 이 카페는 어떠세요? 제가 이 카페 진짜 좋아하는 카페거든요. 분위기도 되게 좋고 어, 노래도 좋고 제가 대학교 때 진짜 많이 왔었고 그냥 약간 동네 카페처럼 정말 어 제일 맘 편하게 올 수 있는 카페? 예. 어. 합정 커피빈. 어, 여기. 커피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페예요. 커피빈 아세요? 아, 아 커피빈 아시는구나. 커피 좋아하시나 보다. 음. 하여튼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고 좀 저만의 아지트예요. 음, 그래서 소개시켜주고 싶었대요. 음. 그래서 반가워요. 음. 아, 근데 막 모르겠어요. 그냥 이제 사람 만나는 것도 다 피곤하고 하, 이제 모르겠네요. 나는 그냥 혼자 늙어 죽어야 할 운명인가? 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아, 스트레스 받는다요, 진짜. 아, 그러면은 뭐 취미 같은 거 있으세요? 취미? 아, 영화. 아, 나 영화 근데 완전 싫어. 나 영화 완전 싫어하잖아요. 아, 영화 보면 진짜 피곤한 거임. 어떻게 사람이 두 시간 반, 막 세 시간 이렇게 영상 그 콘텐츠를 봐요? 나는 정말 못, 정말 못 본다요? 완전 그냥 그거 자체가 그냥 보기가 너무 힘든 거다요? 그래가지고, 음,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. 아니, 어떻게 영화를 봐요? 진짜 대박이다. 아, 나는 영화 진짜 못 봐.
아, 제 취미는 저는 취미 부자라고 하죠. 아, 저 뭐 다꾸도 하고 뭐 십자수도 하고 뭐 다 좋아해요. 다 좋아하고 하는데 근데 이제 음, 좀 그걸 같이 나눌 친구가 없고 이런 게 제가 스트레스 받는 거여가지고 부모님한테 말하면 이런 건 다 사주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, 음, 근데 같이 나눌 사람이 있으면 좋겠는데, 근데 가끔 저랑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좀 짜증난다고 그러고서는 그냥 같이 안 하더라고요. 음, 그냥 아기자기한 거 이런 거 좋아하는데, 아니 무슨 저 저희 아빠는 그 제가 무슨 공주여가지고 그런 거 좋아한다는데 진짜 전혀 아니에요. 난 진짜 그런 말 들을 때마다 부끄럽다요? 그런 거 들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? 저 공주 같아요? 아니잖아요. 그쵸? 저 공주 안 같죠? 저 공주 안 같잖아요. 그쵸? 아, 공주 안 같아요? 아, 더워. 잠깐만. 아니, 왜 이렇게. 왜 이렇게 더운 거야, 여기. 아, 에어컨 안 트나? 아니, 근데 이제 좀 자리도 자리인데 좀 에어컨 안 트는 게 저 좀 힘들어서 이제 다른 식당으로 옮기면 어떨까 싶긴 한데 저 배고파가지고. 어때요? 저희 제가 이 주변에 진짜 잘하는 음식점 있거든요. 타코 좋아하세요? 타코 맛집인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타코집이거든요. 거기 진짜 타코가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네, 같이 가실래요? 아, 타코 좋아하세요? 여기 주변에서 드셔보셨어요? 아, 그 말하면 아실 수도 있겠다. 타코벨. 네. 타코벨 저쪽에 있거든요. 거기 타코벨 가시면 어때요? 네. 거기 타코 진짜 맛있게 하거든요. 저만의 아지트 투. 네. 그러면 우선은 나가죠. 네, 나갑시다.